아, 이거 기억나? 음. 어디 거야? 없어. 몇 년 전에 당신 따라서.
한번 데려가지.
아이, 갔었다니까.
만나러 가.
도착해서 가고 있습니다.
숫자 없는 거
음, 오, 오 테라바이트. 이거 살까 봐요. 안 그래도 살려고 그랬는데. 랍스터 펜네. 하나 사서 먹을까? 그러면
지난번에 새끼들 안
나 이거 먹을래. 히히히. 나 이거 먹고 싶었지. 내가 살 거지. 라자냐. 여기 홀리데이 시폰 케이크 판다. 근데 문제는 맛이가 없어. 우리 저번에 연말에 먹었을 때 진짜 최악이었잖아. 삼립호빵.
젤리 제일 좋아하지?
히히. 히히히.
나와주세요.
저 핫도그 세트 세 개랑요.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 하나 주세요. 조심. 나는 막 좋은데.
아빠, 왜 안 먹어?
어?
이거 먹었어.
먹고 있어.
이거 아빠 먹으라면. 지금 다 보고 올라가고 있어요. <laughs> 코스트코 싸다고 많이 사다 보면 어, 망하는 것 같아요. 방심하면 안 돼요. 저희 칠십만 원 나왔어요. <laughs> 와우. 지금 장 보고 왔는데 눈이 와요. 저 온 눈만 봤지 이렇게 눈 내리는 건 처음 봐요. 진짜 전 눈을 너무 좋아하나 봐요. 아, 시원하고 좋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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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신아.
갔다 와서 짐 다 옮기고 정리하고 그 다음에 분리수거 다 하고 여기 냉장고에 안 먹는 거 다 정리해서 다 버리고 정리하고 <laughs> 빨래 돌리고 뭐하고 이제 앉았습니다. 아, 허리 아파. 또 라자냐를 돌렸어요. 맛있을까요? 일로 와봐. 광파 오븐에다가 광파 오븐에 돌리는 게 더 맛있긴 할 것 같아, 수민아. 아빠 먹어.
뭐, 아, 이게 라자냐 먹는 거 본 그거구나. 맛있어?
그냥 그래. 아빠는 어떤데?
제주도가 아니 여수
근데도 좋고.
이박 삼 일.
밥을 대충 먹고 후식으로 아까 사온 마들렌을 하나 먹으려고요. 다들 하나씩 먹고 있어요. 레몬 향이 나. 맛이 막 레몬 맛이 엄청 나는 건 아니고 향이 좀 레몬 향은 나지. 가로수길에 뭐였지? 에뚜알이었나? 거기 마들렌 진짜 맛있어.
나 유럽에 가서 한 달 살기 하고 올게. 어?
맛있어.
그냥 집을 얻어야지. 해줘? 해줘?
설거지하고 뭐하고 일을 한참 하고 오늘은 일찍 일어나서 했더니 벌써 아직도 두 시 반이에요. 제 아까 사온 스위스미스의 핫초콜릿 믹스를 <laughs> 먹겠습니다. 뭐야, 이거 어느 정도 뜯을 수 있게 만들어야지 이렇게 대충 만들면 어떡하, 어떡하자는 거야? 핫초코 되게 오랜만에 먹는다. 두 개 꺼내서 타 먹을게요. 우유에다 타 먹어야 더 맛있는데. 엄마, 이거 우유에다 해 먹어야 더 맛있는데.
British, huh?
Yes.
First trip to New York?
Yes.
Anything edible in there?
No.
Bless up.
이제 한숨 때리려고요. 한숨 자야겠어요. 안녕 여러분, 전 잡니다. 김치찌개를 끓이고 있습니다. 목살은 먼저 조금 담은 다음에 지금 이제 잘라주는 거예요. 한 스푼 조개 넣고 이게 고기 고기 불고기 맛있겠죠? 불고기랑 김치찌개. 터질 것 같은 김치찌개. <laughs>
안팎으로 먼지 나는 요즘 빨래. 전 피지로 쏙싹 케어.
고기 엄청 연해. 뭔가를 얘기하려고 켰는데 입술이 너무 창백하니까 좀 바르겠습니다. 조르지오 아르마니 사백삼 번, 엑스터시 샤인 사백삼 번이에요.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 보고 오셨겠지만 어, 아침에 일어나서 코스트코 갔다가 음, 장 보고 와가지고 짐 옮기고 옷 입자마자 이제 바로 분리수거. 왜냐면 제가 여기 옷 정리하고 해서 분리수거할 게 진짜 많았거든요. 옷도 다 버려야 되고 여기 창고방도 정리해서 버릴 게 되게 많았어가지고 그거 다 버리고, 아, 그 다음에 냉장고, 냉장고 정리 좀 하고, 하고 설거지하고 막 그러고 나서 밥 먹고 또 설거지하고 <laughs> 뭐 치우고, 음, 뭐 그런 거 뭐 하다가, 음, 또 잤어요. 좀 잤어요. 너무 피곤해서 어제도 다섯 시인가 뭐 그때 잤는데 일곱 시 넘어서 나갔으니까 너무 잠을 못 잤잖아요. 그래서 잠을 조금 한 1시간인가 잤나? 두 시간 잤나? 뭐 이렇게 자고 일어나서 또 저녁밥을 <laughs> 하고 먹고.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지만 젤리 하나 정도는 먹을 수 있잖아? 이거 마오암? 저도 여기 스페인에서 처음 본 건데 스페인에서 사, 젤리가 너무 맛있어서 자주 사 먹었거든요. 그래봤자 뭐 엄청 많이 사 먹은 건 아니지만. 근데 요거는 이제 거기서 사 먹었던 건 아니고 거기서 보고 되게 특이하고 여기 뭐 약간 신맛이 난다는 둥 별이 막 있어가지고 이걸 한번 사볼까 하고 샀는데 음, 색깔마다 맛이 다른데 저는 노란색이랑 연한 핑크색이 맛있어요. 짝짝해요. 음, 맛있어. 너무 웃긴 게 제가 어제 막 이렇게 토크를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어, 캘린더를 안 뜯으면 재미가 없나요? 아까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너무 그래 보였는지 응원의 댓글과 함께 캘린더 필요 없어요? 이러면서 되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날 오구오구 해주고 있어. 오구오구 그냥 올려 오구오구 이런 느낌이라 <laughs> 되게 댓글 읽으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즐겁고. 오늘도 음, 마무리하기 전에 댓글을 몇 개 읽어볼까요? 일단 질문 몇 가지 읽어볼게요. 제 곡 말고도 추천해주실 겨울옷, 맨투맨이나 바지 같은 거 정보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바지는 요 근래 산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고 주로 저는 원피스 아니면 막 레깅스 입거나 뭐 그런 치마 위주로 많이 더 입는 것 같고 맨투맨은 뭐 앙투나 뭐 앙투 아니어도 뭐 스타일난다 뭐 어디든 그런 데서 막 사고 있어요. 보면 보고 그냥 사이즈 괜찮고 색깔 괜찮은 거. 앙투가 맨투맨 같은 거 싼 거가 많이 팔아요. 그래서 한번 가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다들 하는 말이 캘린더 뜯는 것보다 요리하고 일상 보는 게 좋아요. 뭐 이렇게 달아주시고 <laughs> 또 어떤 분들은 캘린더, 어드벤트 캘린더 하면 딱 제가 먼저 뜯어, 뜯었다고? 이렇게 뭐, 아, 뭐라고 얘기해? <laughs> 말을 못해. 그러니까 딱 처음 보신 게 제 영상이었나 봐요. Advent calendar를 뜯는 게. 근데 제 생각에도 Advent calendar 뜯는 게 제가 할 때만 해도 제가 한 삼 년 전부터 했거든요. 그때만 해도 진짜 거의 없었어요. 음, 한국에서는. 근데 요번에는 보니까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작년부터는. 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뭔가 없으니까 약간 심심서운? 약간 이런 아쉽? 약간 이런 게 있었대요. 여러분들이. 그래도 좋다고 해주셔서 다들 참 감사하고, 음, 없어도 블로그마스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laughs> 캘린더 따위 필요 없어요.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그리고 케이스, 와, 언니 케이스 두드리실 때 깜짝 놀랐어요. 걸실버님이 오랜만에 에이에스엠알 찍어주세요 막 이랬는데, 사실 에이에스엠알 몇 번 찍었었어요. 근데 한 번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지웠고, 한 번은 소리가 제대로 안 들어가서 지웠어요. 그게 뭐냐면 큐 앤 에이 영상을 에이에스엠알식으로 해가지고 올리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가 망해가지고 지워, 지워버렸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안경 정보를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 쓰는 거 봐서는 이가오? 이가오라는 브랜드 같아요. 다 지워져서 지금 잘 모르겠는데 E, E G A O 해서 이가오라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파랑색 안경은 별로 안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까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그거는 그냥 저도 멋내기용이 아니라 청광 안경이라서 이렇게 일할 때 쓰는 안경이에요. 지금 사실 그걸 쓰고 있어야 되는데 이걸 쓰고 있네요. 그리고 어, 하면서 다시 하트를 또 눌러야죠. 되게 웃긴 댓글도 있었는데 웃기다기보단 되게 아, 너무 귀여워 이런 댓글. 뜬금없지만 향수 추천해주시면 좋겠어요. 요즘 향수를 사 모아서요. 요플레님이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최근에 산 게 바이레도의 라튤립이라는 향수를 샀고요. 그건 되게 진짜 꽃내음이 막 나는 그런 향수인데 향수는 워낙 취향 차이가 너무 나잖아요. 취향을 타니까. 그래서 뭐든지 음, 테스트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뭐 요즘 니치 향수들에 빠져가지고 그냥 브랜드 향수들은 잘 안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조말론이나 바이레도나 저번에 어디지?
르라보. 르라보의 쌍탈도 샀고, 쌍탈도 되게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향이에요. 저도 좀 처음에는 사실 향을 안 맡고 구매를 했던 거거든요. 그게 르라보에서 되게 유명한 향이라고 해서 그냥 면세 나갈 때 샀던 건데 처음엔 좀 별로더라고요. 근데 엄마는 되게 좋아하셨는데, 근데 향기를 맡다 보니까 괜찮아요. 근데 그 상탈은 약간 좀 제 기준에 좀 나이가 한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부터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음. 그리고 advent calendar 없어도 되는데 <laughs> 어? 집순이님이시네? 나도 집순이인데. <laughs> 이거 엘리님이 제가 너무 귀여워서 인스타에도 올렸는데, 크리스탈 좋아하지 마. 그게 뭔데? 크리스탈 좋아하지 말라고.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글을 써주셨어요. 너무 귀여웠어. 수님은 생머리인가요? 머릿결이 차분해요. 저는 거의, 근데 저도 곱슬이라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엄마랑 동생은 엄청난 곱슬이거든요. 엄마는 되게 생머리로 나오시잖아요. 근데 그게 다 피는 거예요. 아침마다 고데기로. 근데 저는 고데기 하나도 안 한 머리가 이런 상태고, 그런데도 저도 약간 곱슬기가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 막 그렇게 막 엄청난 곱슬이다 그런 느낌은 아니고. 캘린더 없어도 좋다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고 저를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힘을 입어서, 그러면 아주 평범하고, 어, 아주 재미없지만 꿀노잼 같은 그런 영상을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 그리고 귀걸이 수납하는 저 비닐 저거 뭐냐고 물어보셨는데, 저거는 저는 바보사랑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귀걸이 보관함? 뭐 귀걸이 파우치였나? 뭐 이런 식으로 쳐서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네이버에 이렇게 치셔도 나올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인스타에도 포스팅을 했었어요. 한번 제 인스타를 조금 뒤로 올라가 보시면은 나오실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캘린더 뜯는 것보다 요리하시는 게 더더더더 힐링되고 좋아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거든요. 그 좋아요가 사십 개네. She is Emma Watson. 아, She is Emma Watson 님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요리가, 아, 요즘 요리가 너무 귀찮아요. 그런 때 있잖아요. 어떤 때는 요리가 너무 재밌어서 막 하다가, 아, 막 요리가 너무 귀찮고 다 귀찮고 다 하기 싫고 약간 이런 때 있잖아요. 요즘 좀 제가 그래요. 그, 열심히 하는 편이 아니에요. 음.
요리 권태기랄까? 아니야, 당신 블로그마스 그 자체로 이미 완벽해. 이제 이걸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습관이 생겨버렸어. 당신 책임져. 라고 엠제이케이님이 <laughs> 달아주셨습니다. 왠지 이런 말투를 읽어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럼 저는 젤리를 하나 더 먹고 마무리 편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 편집 끝내놓고 지금 이거 찍는 거거든요. 이거 편집해서 이제 딱 붙이면 올리면 돼요. 근데 올라가는 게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편집하는 것보다. 오늘의 스페인에서 샀던 건 이거네요. <laughs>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많이 댓글 달아주셔서 되게 어, 하루 종일 재밌게 잘 읽고 음, 너무 감사했어요. 내일 또 만나요. 안녕.